자전거 타면은 전립선에 안 좋다.
아, 예.
그리고 자전거 타면 어떤 사람은 난 전립선에 아무 문제 없다 라고 요 얘기가 되게 팽배해요.
아, 그죠. 네네. 자전거를 안 타는 것보다는
네. 그래요? 그렇구나.
자, 소변 보시고 방광에 남아있다는 느낌.
네.
혹시 소변 많을 때 참기가 어려워서 다시 실수한 적 있으신가요? 성기 끝부분, 음모 털 있는 쪽에 통증이 있으신가요? 부작용이 발기부전이 좀 오거든요.
네네네.
발기는 건강하신가요?
들어가고 저 대기 계시고 저쪽 보고 누우실 거예요.
신발 벗고요. 재관둥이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제가 지금요 뒤에 보이시나요? 스탠탑 비뇨의학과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보통 이 전립선에 대해서 이 궁금증이 많아요. 저 역시도 굉장히 많고. 그래서 야, 이 전립선, 자전거와 전립선의 관계는 과연 어떻게 되는 것인가? 라고 여기에 대한 궁금증을 한번 풀어드리고 오늘 제가 한번 검사를 받으러 왔습니다. 제가 그래서 어저께가 제가 자전거 밤에 타고 왔습니다. 자전거 탄 바로 그 몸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왔기 때문에 아침에. 예? 오늘 저 오늘 내려? 어? 그러니까 오늘 의사 선생님 만나갖고 제가 한번 탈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어? 네. 예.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진료 보기 전에 우리가 이제 전립선 염증 또는 전립선 비대증에 대해 우리가 국제 점수표가 있어요.
네. 네. 네.
이제 주관적인 판단으로 이제 체크를 해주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걸 이제 일 차적으로 해주셔야 원장님 그거 보고 판단을 해서 검사의 항목이 좀 달라집니다.
네. 네.
이름, 주민번호, 연락처 좀 적어주시면 되고요.
네. 네.
또 현재 앓고 있는 질환이 있는지, 네.
네. 질환이요? 탈모.
탈모, 그 위에 뭐, 그리고 현재 지금 복용하는 약이 있는지요.
<laughs> 어, 머리. 예, 탈모야.
탈모약. 부작용이 발기부전이 좀 오거든요.
네네네.
발기는 건강하신가요?
그, 되기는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자, 소변 보시고 방광에 남아있다는 느낌.
네. 어, 오 회 중 일 회?
오 회 중 일 회.
예.
자, 그리고 소변 보고 두 시간 이내에 또 화장실을 가는 횟수가 다섯 번 중에 한 몇 번 정도 있을까요?
네. 다섯 번 중에 요것도 한 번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번 정도.
네.
네. 자, 최근에 소변 볼 때 끝까지 쭉 나오시나요?
네.
아니면 중간에 끊겼다 나왔다 끊겼다 나왔다 그러나요?
어, 요런 것도 있긴 있었어요.
간혹씩? 네.
네, 간혹씩 있긴 있었어요.
네, 네. 혹시 소변 많을 때 참기가 어려워서 다시 실수한 적 있으신가요?
네. 아, 그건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이를 꽉 물고, 예, 예, 내가 여기서 하면 저 방송의 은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것만큼은 꼭 참고 있습니다.
네, 참. 네. 네. 자, 최근 한 달간 이제 소변 줄기가 가늘어지거나 그 변기에 파리를 못 맞추거나.
네. 네. 어, 파리를 잘 맞추는 편입니다.
네. 잘 맞춰요.
잘 맞추는 편입니다.
네, 네, 네.
여기요.
저녁에 기침을 하고 소변 때문에 일어나는 횟수가 있을까요?
네.
없을까요?
간혹은 새벽 다섯 시?
한 번 정도?
한 번 정도 일어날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습니다.
음, 그럼 이런 거 혹시 고환과 항문 사이 회음부 쪽이죠?
네. 네.
거기 네, 통증이 좀 있으실까요?
자꾸 손이 가네요. 네. 어, 오래 타면 있어요.
자전거 오래 타시면 네, 음, 예, 체크해 주시고.
오래 타면 있습니다.
성기 끝부분 음모 털 있는 쪽에 통증이 있으실까요?
없습니다.
없고요.
잠깐만. 네, 없습니다.
네.
네.
소변 볼 때 통증이 있으실까요?
요거가 자전거를 타고 나서 아침에, 예, 정말 피곤한 상태에서 소변을 보게 되면 통증이 조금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아침에 조금 무리할 때 통증이 있죠.
네.
네. 어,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주무시기까지 소변을 혹시 일곱 번 이상, 일곱 번 이하.
네. 제가 요걸 한번 어, 센 적이 있었는데 칠 회 이하였던 것 같습니다.
네.
칠 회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칠 회 이하. 아, 방광은 건강하시. 팬티에 실수한 적 없고. 네.
어릴 땐 있죠.
뭐 그거는 누구나 있는, 네, 저도 많았습니다.
누구나 있죠. 아, 그렇습니다.
네. 기준 이하, 기준 이상, 중증, 중상증이게 되면 검사의 항목들이 많이 달라집니다. 거기에 쪽쪽 맞는 쪽집게의 치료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오시느라고.
안녕하세요. 아니요, 아닙니다.
네.
떨립니다. 오늘.
저도 떨리네요.
아, 그래요? 아, 예, 아, 그래요?
그냥 환자 볼 때는 안 떠는데. 네.
일단은 이거 뭐 우리 남자들, 우리 아빠들 공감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집에서 소변을 앉아서 쉬하십니까? 아니면 일어나서 쉬하십니까? 라는 건데, 선생님은 어떠십니까?
네.
집에서?
아, 저는 일어나서 하죠.
일어나서 하십니까?
아, 뭐 미혼이긴 한데 사실 개인적으로는 서로에 대한 배려의 문제가 아닌가.
아, 미혼이시니까. 아, 그래요.
<laughs> 네.
저희 집은 아이들은 서서 쉬를 해도 되고 저는 앉아서 쉬를 하라고 합니다.
네. 어, 예. 아니.
오늘 가장 중점이 될 수 있는 이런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게 뭐가 좋습니까?
네네.
어떻습니까?
아, 사실 비뇨의학적으로는 별 상관은 없는데, 별 상관은 없는데, 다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이가 좀 크신 분들은 앉아서 하면 닿을 수 있잖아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그래요? 그렇구나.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변기가 좀 작거나 그런 경우도 있고, 네, 그런 경우에는 거기서 균이 좀 묻을 수 있어서, 그리고 또 반대로 생각하면 이제 화장실 청소나 이런 걸 생각하면 앉아서 보시는 게 좋을 수 있고요.
네, 네, 네. 별 문제가 있어요. 네. 아. 아, 그렇군요. 아, 난 여기서 내가 원했던 대답은 절대 안 됩니다. 남자는 서서 쉬어야 됩니다. 요걸 바랬었는데, 아, 그건 아니군요.
아, 아닙니다. <laughs> 앉아서 하셔도 됩니다.
자, 우리 다 저와 같은, 어, 고충을 겪고 계신 우리 남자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앉아서 타도 괜찮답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제 주변 사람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이거예요.
네네. 네. 네.
자전거 타면은 전립선에 안 좋다.
아, 예.
그리고 자전거 타면 어떤 사람은 난 전립선에 아무 문제 없다 라고 요 얘기가 되게 팽배해요.
안 좋죠. 아, 그렇죠. 네네. 음.
요걸 갖다 이제 선생님이 한번 좀 정리를 한번 깔끔하게 해주시면은 우리 라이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 자전거를 안 타는 것보다는 자전거를 안 타는 것보다는
네. 네.
안 좋죠. <laughs> 어쨌든 아무리 전립선 안장을 쓰셔도
아, 문제가 있을 수는 있다. 근데 뭐 저 같은 경우는 오래 탔는데 별, 별 문제는 없는 상황 아닙니까?
아, 예를 들면 담배를 다 피우셔도 다 암에 걸리는 게 아닌 것처럼 자전거를 타신다고 해서 다 전립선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니까 다만 이제 혈류 문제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불리한 건 사실입니다.
네. 아. 아. 아, 그래요.
네.
조금 불리할 수가 있다.
네. 전립선 건강에는 딱히 좋을 건 없어요, 사실.
딱히 좋을 건 없지만은 그래도 기초적인 그 다리에 힘을 주니까는.
네. 근데 그렇죠. 근육이 크고 운동 유산소도 같이 하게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 말씀드렸던 다른 성기능이라든지 남성으로서의 어떤 신체 체력 이런 부분에 다 도움이 되죠.
그래요.
만성전립선염이 있으면 실제로 성기능이라 이런 게 떨어진다는 논문이 많아요.
네.
그거 두 개는 상관관계가 있는데 그거 말고 전립선 비대가 있다고 해서 내가 굉장히 불편하기 전까지는 어떤 성기능이 떨어진다거나 이런 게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어. 네. 네.
전립선이 꼭 크다고 해서 꼭 성기능이 떨어지고 이런 거는 아닙니다.
음. 음.
다만 전립선 비대나 전립선염 모두 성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전립선 비대 그리고 전립선염 둘 다 치료를 하시는 게 성기능에 궁극적으로 훨씬 더 도움이 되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도 분명히 궁금해합니다. 우리 우리 남자 시청자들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합니다. 그거 내가 오늘 대타로 나섰어요. 여러분.
권재관님? 네, 안녕하세요.
왜 내 피해간 다를 줄 알았냐?
저 대기 계시고 저쪽 보고 누우시면 돼요.
신발 벗고요.
네.
네. 이렇게 눕고요. 야, 이거까지 찍으면 엉덩이가 다 나온 거 아니냐?
이거 뭐 가리는 거 아니에요?
아, 안 가립, 안 가립니다.
아니야.
이렇게 내리고 바로.
이거 너, 너 개인 소장할 거냐? 뭐 하려고?
아니 아니 저는 알겠어요.
어? 떼!
어이구. <laughs> 긴장되실 것 같은데.
긴장이 되지 그럼.
아.
아니요, 손가락으로 먼저 전립선 액 받을 거고요.
에? 뭐라고요?
손가락으로 먼저 이제 마사지해서 전립선 액을 받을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에 염증세포 혹시 있는지 확인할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초음파, 전립선 초음파를 봐서 전립선 안에 혹시라도 다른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전립선의 크기는 얼마나 되는지 확인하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나는 다 느껴진다. 여름인데 왜 이렇게 춥지?
여, 여기서 줄게.
마음이 추워서.
아, 그런가 봐요.
<laughs>
상, 상대에 따라서 무척 아플 수가 있는데.
아, 제가, 제가 해드리니까.
아, 뭐 그런 얘기를 하세요. 네.
긴장을 완전 시켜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 긴장.
아, 제 영상이 재밌으려면요. 아.
<laughs> 영상 쓰려고.
아, 네.
지금 뭐 내가 잘못 들은 거야?
자, 시작할게요.
잠시만요.
음.
성이.
많이 힘들지 않으세요? <laughs> 아, 고생하셨어요.
맞아.
어, 나, 나온 거예요?
네.
그게, 그게 초음파 카메라예요?
아, 이게 probe, 초음파 probe인데요.
어.
요게 들어갈 거예요.
그만 질문해라 너 진짜.
네, 알겠습니다.
자, 조금 불편하세요. 오, 석회화가 좀 있으시고. 네, 다 끝났어요.
네, 네.
빼드릴게요. 네.
저도 나가야, 나가야 되죠?
죽고 싶냐 안 나가고 너 뭐하냐 너 거기서? 어? 야, 너.
피나는 거
아니 진짜.
검사 결과 좀 나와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좀 불편한 거는 그렇게 크진 않다고 하셨는데 당뇨 검사나 그리고 피에스에이, 그러니까 전립선 암 검사나 이런 거는 전혀 문제 다 없으셨어요.
네. 네. 아, 예, 예, 예.
높게 안 나왔고 소변 검사도 괜찮으셔서.
네.
그럼 재관 선배의 전립선 건강은 어느 정도인 건가요?
어, 전립선 건강은 중간.
중간이에요?
네, 크기가 아주 작은 건 또 아니세요.
네.
그 십오에서 이십 그램이 이제 되게 어린 그 젊은 남성에서 나타나는 크기라고 보는데 지금 약간 크기가 한 이십칠 그램 정도라서 보통 사이즈 중에 약간 큰 편?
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걱정하는 건 이제 석회화가 오, 되게 많은 편이세요.
약간 큰 편?
이게 돌이 있으면 혹은 석회화가 있으면 아무래도 여러 가지 기능이 좋지는 않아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본인의 전립선 액을 <laughs> 이렇게 현미경으로 보여드리는데 여기 이 중에 염증을 이제 대변할 만한 세포들은 막 보이진 않아요.
아. 네. 네.
뭐 특히나 백혈구라든지 이런 게 보이면 염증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항생제 치료를 좀 하게 되는데 지금으로서는 특별히 염증 세포가 보이진 않아서 다행히
어. 음. 그럴 수밖에 없어요.
뭐 세균이 있다거나 이런 상황은 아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그럼 건강하신 거네요.
이제 넌 내가 해줄 테니까 일로 와.
네. <laughs>
네.
좌욕기가 있으면 좋고요.
네.
좌욕기가 없더라도, 어, 샤워하실 때 뜨겁지 않은 정도의 물로 회음부 쪽, 그러니까 그 고환 아래부터 항문 사이 그쪽을 좀 데펴주시면 오 분 이상씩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네. 네. 자, 우리 자전거 타실 라이더분들 샤워할 때 미지근한 물로 특정 위치 그 가운데 있는 부분에 여러분 데펴주시기를 바랍니다. 건강에 좋아지고 그게 여러분들의 어, 좀 더 더 윤택한 삶을 네, 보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니라.
네, 이걸 뭐 삽입한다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안 되죠.
아, 이거를 놓으면 어.
<laughs> 그래서
아, 뭔 소리 하고 있어 너는 진짜. 이거 몇 분 정도 걸리나요 오늘?
어, 이거는 이 분 정도 치료를 하고 이건 오 분 정도로 치료를 해서.
그럼 저는 하이를 왜 자꾸 들러버려? 왜?
어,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왜? 왜? 왜 찍어? 벗는 거 왜 찍어?
아니, 먹는 거 찍으려는 게 아니라 저, 저, 다, 닫을, 네, 닫을게요.
큰일 나. 닫아 빨리. 헤이!
어, 감사합니다. 선생님 뭐 하세요?
사인회. 팬사인회, 사인회.
오.
다행히 어, 옷 입고 있을 때 부탁하시더라고요. 네, 여기 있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한, 한 개도 안 아파. 일도 없어.
오.
불편함이. 이거는.
지금 기분이 어때요?
어, 새로 태어난 느낌이야. 빨리. 어.
얘가 이제 네, 안마의자 같이 생겼죠.
안마의자 같이 생겼는데요? 네.
여기가 여기에서 그래프가 이제 나올 겁니다.
네.
그래프가 나오면은 괄약근에다가 우리가 힘을 줬다가 폈다 할 수 있어요. 다른 데 힘이 들어가면 안 되고 괄약근.
아, 괄약근만.
네, 괄약근만.
아, 이거 되지 그러면 내가.
아.
아이, 내가
<laughs>
똥꼬에, 똥꼬에만 힘주시면 돼요.
내가 화장실 내가 수백만 번 갔는데 이제까지.
지금 주세요. 오, 계속. 좋아요, 좋아요. 이제 낮추신 거로. 예. 예, 이렇게 하는 거.
아.
백 점 나오셨죠.
오.
이거예요, 이거.
이렇게 해서
<laughs>
<laughs>
아, 네.
백 점.
봤냐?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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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힘들어요?
네.
힘들어. 너 이 밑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너는 모른다. 어, 아, 여기 손잡이가 왜 있는지 알겠다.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 이거 계속 주셔야 됩니다.
네. 엉덩이야 힘내. 아, 아, 끝났어요.
이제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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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뭐 하나 싶잖아.
예. 아우, 너무 좋으신데요?
네.
케겔 운동 평소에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꼭 필요합니다.
요 이 영상 보는 내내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삼십 대 초중반 아니면은 성적으로 활발한 시기 이십 대 초중반부터도 자주자주 뵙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남성 기능, 성기능 관련해서는 특히 삼십 대 초중반부터는 이제 자주자주 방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왜냐하면 남성의 성기능이나 이런 부분은 삼십 대 중반부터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다고 보기 때문에 미리미리 상담을 하시면 그 떨어지는 걸 부여잡고 조금이라도 더 오래, 오래, 그리고 최상의 상태로 더 오래, 더 오래 행복할 수 있, 그렇죠.
음. 네. 아. 유지할 수 있군요.
행복한 기간을 더 늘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오, 오늘 바지 벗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찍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육 개월에 한 번, 뭐 일 년에 한 번, 뭐 어느 정도 패턴을 두고서 한 번씩 방문하는 게 좋을까요?
정해진 기간은 없는데 그 특히나 전립선 쪽이나 그 회음부 쪽에 불편감 느끼시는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찾아주시는 게 좋고요.
네.
어, 주기적으로 예를 들면 한 달이나 두 달에 한 번 정도 그 여성분들 산부인과 가시듯이 저희 방문해 주시면 훨씬 더 앞으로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재관둥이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저희는 나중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치스러운 모습도 이어져 자주 뵌다고요?
자주 뵙겠습니다.
<laughs> 자주 뵌다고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